자, 이번에 결산입니다. 결산은 이 수업은 46페이지예요. 46페이지고 회계 2급부터 세무 2급까지 들어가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다 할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에 접목한 수업만 할 거예요. 물론 제가 중간중간에 던진 것도 정리가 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일단 보시면 간단하게 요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산이란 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되어 있는데 결산에는 수동 결산하고 자동 결산이 있어요. 수동 결산과 자동 결산이 있어요. 이것을 구분을 잘 알아야 돼요. 먼저 여기에 접목을 하려면. 근데 이제 수동 결산의 의미는 일반 전표 있죠. 우리 일반 전표. 전표 입력하는데 12월 31일자로 가서 그냥 강제로 차변, 대변, 차변, 대변, 차변, 대변 이렇게 입력하는 것이 수동 결산이고, 자동 결산은 말 그대로 자동 추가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뭐라 그랬죠? 그 뭐야 제가? 추가 버튼 누르면 지가 알아서 일반 전표에 촥 이렇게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쪽 문제가 나오면 마음이 편하고요. 이쪽 문제가 나오면 어려워합니다. 틀리는 부분이 이쪽이 아니라 이쪽인 거죠. 지금 학습은 이쪽 학습을 하는 겁니다. 자동 결산이 무엇이 있느냐, 그것이 이제 현재 이제 수업의 주제고, 항상 수동 결산을 한 후 자동 결산을 해야 돼요. 수동 결산을 한 후 자동 결산을 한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 시험 문제가 1번, 2번, 3번, 4번, 5번이 있는데 일반 전표 입력, 그러니까 제가 얘를 1이라고 그러고 얘를 결이라고 할게요. 결산처리 입력, 자동 결산을 1결, 1결 문제다. 1결, 1결 문제면 1번, 3번 먼저 하고 2번, 4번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동 결산을 먼저 한 후 자동 결산을 하는 것이 맞다. 이해하십니까? 오케이. 자, 자동 결산의 첫 번째 내용입니다. 기말 재고 자산의 분개입니다. 기말 재고 자산의 분개. 기말 땡땡 재고액입니다. 기말 땡땡 재고액. 기말 상품 재고액, 기말 원재료 재고액, 기말 제공품 재고액, 기말 제품 재고액 문제가 나오면 얘는 결. 얘네들은 제가 아까 어떤 이야기 했냐면 얘네들을 수정할 때는 재무상태표에 가서 고친다. 뭐 이런 이야기 했었죠. 기말 땡땡 재고액은 BS에서 고친다. 그리고 문제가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거죠. 현재 장부에는 기말 상품이 100만 원이 있다. 현재 장부에는 기말 상품이 100만 원이 있다. 그러나 실제로는 40만 원이 남아있고 나머지는 판매가 되었다. 라고 하면 우리는 어떤 분개를 해야 되냐면 대변에 상품 60만 원. 차변에 상품 매출원가 60만 원. 얘가 자동으로 된다 이 말이에요. 자동으로 되는 이유는 이제 내용상 이런 거예요. 여기 기말 100만 원이 40만 원이 남았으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다? 60만 원이 상품 매출원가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상품 매출원가가 60만 원 잡히고 대변에 상품이 나가야 된다. 이 분개가 자동으로 돼요. 자동으로 계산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머릿속에 넣어야 될 게 뭐냐면 기말 땡땡 재고액이 나오면 결입니다. 이겁니다. 결론은. 이 흐름은 이제 그냥 마음으로 이해하고 끝내세요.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니까. 내가 나올 때마다 계산하고 그러지 못하잖아요. 그냥 컴퓨터가 해줘요. 지금 자동으로 되는 거 5가지예요. 5가지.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이 네 가지는, 세 가지는 가르쳐 드렸어요. 이 세 가지 뭔지 알죠? 설정 분개 세 가지. 자, 두 번째, 이 부분은 이제 넘어갈게요, 일단. 자, 두 번째 자동 결산되는 부분은 감가상각비예요. 감가상각비 설정이 어떻게 됐죠? 차변에 감가상각비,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 현재 문제에 대한 정답은 차량 운반구에 대한 감가상각비 20만 원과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비 50만 원을 계산하라. 생산부, 판매부 안 나눠져 있으니까 그냥 차변에 감가상각비 얼마? 70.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 차 20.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비 50. 이렇게 잡으면 정답이죠. 얘가 자동으로 클릭하면 자동으로 분기가 쫙 된다 이 말입니다. 얘도 자동결산. 예, 자동결산. 자, 다음. 요거는 나중에 넘어가고. 대손상각비. 요것도 자동결산. 자동결산. 외상매출금의 현재 장부가액은 100만 원이고 1% 대손을 설정하여라. 차변에 대손상각비 1%는 공두개 뺀 거. 공두개 뺀 거 10만 원. 대변에 대손 충당금 10,000원. 대변에 대손 충당금 10,000원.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맞죠? 이렇게 하면 이것도 자동으로 됩니다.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이럴 수 있겠죠. 현재 대손 충당금이 8,000원 쌓여져 있다. 그럼 2,000원만 더 하면 되죠. 그것도 자동으로 다 돼요. 네, 다 자동으로 돼요. 얘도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 이야기는. 나중에 프로그램에 이제 이렇게 되는 부분이니까 프로그램 만지고 나서 제가 나중에 이 부분은 또 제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리바이벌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 퇴직급여 충당부채. 퇴직급여 충당부채. 퇴직급여 추계액은 100만 원이고 생산부는 200만 원 이다. 각각 10만 원이 이미 쌓여져 있다. 그럼 정답은 얘는 얼마만 더하면 되죠? 90. 얘는 그렇죠. 차변에 설정 분개. 퇴직급여 판 90. 대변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90. 근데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안 나눠져 있거든요. 하나이기 때문에 왼쪽만 두 개 나누면 되죠. 퇴직급여제 190. 두 개 합한 퇴직급여 충당부채 280. 이것이 자동으로 돼요. 자동으로 돼요. 그 다음 마지막 법인세 비용의 입력. 법인세 비용이 추산액이 추측해서 계산한 금액, 추측해서 계산한 금액, 추산액이 200이 있는데 중간 예납으로 100만 원 납부했다. 그러면 이제 얼마만 더 하면 돼요? 이거를 수동으로 만약에 분개한다면 차변에 법인세 등 200만 원, 대변에 미리 낸 걸 뭐라고 하죠? 중간예납? 아닙니다. 선납세금 100만 원. 나머지는 이제 납부해야 되는데 나중에 납부한다고 하면 미지급 세금, 미지급 세금, 얘가 자동으로 됩니다. 얘가 분개가 굳이 외우지 않아도 이렇게 하고 클릭 딱 하면 자동으로 분개가 쫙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몇 가지? 5가지. 이 부분을 숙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이제 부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동 결산은 5가지예요. 여기 입력하는 것도 이제 나중에 실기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동 결산은 5가지, 5가지 보이셨죠? 자, 다시 자동 결산 1번. 기말 땡땡 재고액. 2번. 감가. 3번. 대손. 4번. 퇴직. 5번. 법인세 등. 법인세 등은 회계 1급 이상 나와요. 회계 2급에는 일단 안 나와요. 자, 다시 1번.
기말
기말 땡땡 재고액. 2번. 감가. 3번. 대손. 4번. 퇴직. 5번. 법인세 등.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현재 문제입니다. 다음 중 자동결산을 칠판 보세요. 다음 중 자동결산을 결이라고 하고 수동결산을 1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요거 터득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1번. 1. 자, 2번. 뭔가 길어. 1. 자, 3번.
결.
결, 결, 1, 결, 이렇게. 결. 4번. 결. 이제 느낌이 잘 올 겁니다. 5번. 뭔가 길어.
결.
1, 1. 결이라는 것은 그 핵심 단어 5개가 나와야 돼요. 감가, 대손, 퇴직, 법인세, 기말 뭐뭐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결입니다. 6번. 결. 감가 나왔네. 감가. 맞아요. 자, 다음.
7번. 대손 나왔죠? 결. 여기서 터득하시는 거예요. 8번. 결. 9번. 1. 10번. 결. 결은 여러분들 시험 칠 때 안 틀릴 거예요. 11번. 결. 12번. 결. 13번. 1. 오, 점점 속도가 올라가네요. 14번. 결. 15번. 결. 16번. 결. 17번. 1. 18번. 1. 19번. 대손. 결. 결. 1. 1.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과 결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일과 결에 대한 수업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